안녕하세요. 오늘도 유희왕 카드를 뽑는 남자 뽑기유입니다. 그럼 저번과 똑같이 월드 프리미엄 다섯 팩 뽑아보도록 하죠. 첫 번째 팩, 포에의 입김, 맞지르기 가이, 워크라이 어피스, 플루프 프루플라스, 그리고 심상마인 코디우스가 나왔습니다. 다음 두 번째 팩, 머티리어 크롤 기가드라, 워크라이 가토스, 뮤트리아의 울음소리, 증원부대, 그리고 궁극체 뮤트리아스가 울트라 레어로 나왔네요. 이것도 저번에 뽑은 거와 같이 그 여기 메인에 있는 카드 여기 이 부분, 여기 이 부분만 나오고, 얘는 레어였는데 얘는 울트라 레어네요. 세 번째 팩, 증원부대, 엑스와이제트 하이퍼캐논, 워크라이 웬토, 펜드라젝션, 그리고 머티리어 크롤 기가보로스. 다음 네 번째 팩, 프루프 플루플라스, 워크라이 어피스, 워크라이 제네레이드, 제네레이트, 마그넷 인덕션, 마지막으로 아르카나 트라이엄브 조커라는 카드가 나왔네요. 이번에도 여기 나오는 메인 카드 중 하나죠. 메인 카드가 두 개나 나왔네. 어쨌든 마지막 다섯 번째 팩, 마그넷 인덕션, 그린페연, 워크라이 맘모트, 아르카나 엑스트라 조커, 마지막으로 대융합이 나왔습니다. 세 장 이상을 융합해서 만드는 카드죠. 뭐 어쨌든 이번에 나온 카드는 두 장, 그것도 울트라 레어 두 장이네요. 일단 궁극체 뮤트리아스라는 뮤트리아 계통의 에이스 몬스터 카드가 나왔네요. 사이킥 쪽 팔 레벨 이상을 세 마리 융합하는 융합 몬스터 카드죠. 소재가 상당히 무겁죠. 팔 레벨 이상의 뮤트리아 몬스터인데 이건 뭐 뮤트리아들이 어떻게 소환되냐에 따라 다른 것 같고, 그리고 그 다음 아르카나 트라이엄브 조커, 이 카드도 뭐 상당히 뭐 패가 무겁거나 뭐 그런 느낌이죠. 뭐 그래도 이, 이 카드는 그나마 패에서도 뭐 패 및 자신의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 중이니까 이 카드는 그나마 패에서도 쓸 수 있는 건데, 아, 융합도 패에서 쓸 수 있나. 어쨌든 심지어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할 때도 이 카드를 다시 소환할 수가 있는 카드죠.
그리고 공격력이 물음표인데 이 트라이엄프 조커의 공격력은 서로의 패 횟수 공격력을 오백이고, 그러다 보니까 패가 많을수록 좋은 카드죠. 뭐 상대 패든 내 패든 어쨌든 증식의 쥐랑 같이 쓰면 또 재밌을 것 같은데, 상대가 증식의 쥐를 쓰면 패를 엄청나게 늘린 다음에 이 카드를 소환해가지고 공격력을 엄청 늘려가지고 뭐 어쨌든 한다 뭐 그런 느낌? 그리고 마지막 효과는 패를 한 장 버리고 버린 카드와 같은 종류 마법 함정 몬스터의 상대 필드 앞면 표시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라는 카드인데, 이 카드도 뭐 상당히 괜찮은 효과인 것 같아요. 뭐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두 장이 나, 울트라 레어 카드 메인 카드 두 장이 나왔네요. 어쨌든 이걸로 일일 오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